제가 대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페미 코리아와 한류위원회는 상호 유대관계를 강화하고 교류 증진 및 유기적 협력을 상호 경제 발전과 한국의 우수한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제품과 기술을 많은 국가들에게 지원 방침을 수행하고자 협약을 체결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협약서를 정면에 들어주시고 잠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페미 코리아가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격려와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단은 우리 비전 선포식에